안녕하세요, 김렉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예전에 출시했던 그런 피규어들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바로 2021년도에 리보에서 출시한 콤프소그나투스 해부 피규어 두 가지 버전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 박스고요. 엄청 책처럼 생겨있죠. 하지만 이것은 이 피규어의 박스고요. 저는 이 피규어들을 2년 전에 구매했었고 이 뒤쪽에다가 진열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박스 안에 넣어놨습니다. 이 제품들을 구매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이 제품들은 공룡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기 책상, 서재 같은 곳에 꼭 진열을 해야 되는 제품이라서 이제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소개하기에 앞서 먼저 이 피규어는 콤프소그나투스 롱기페스라는 소형 공룡의 해부 구조를 기반으로 고생물학적 상상력을 더해서 만들어졌습니다. 1959년 바그너라는 고생물학자가 발표한 최초의 콤프소그나투스 화석 표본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어렸을 때 과학실에서 봤던 개구리 표본 같은 느낌도 들고 공룡연구소 이름에 걸맞게 연구자료 같은 피규어들을 이렇게 다 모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초록색 먼저 열어볼게요. 자, 이게 보시면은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이 종이가 거꾸로 됐네. 이 종이만 봐도 엄청 이제 고생물학적인 그런 느낌을 볼 수 있고요. 이 앞면이 유리다 보니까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짜잔! 요거는 이제 제일 일반 버전이에요. 이 해부 표본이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 두 가지 버전을 다 구매를 했고요. 그 중에 제일 기본적인 오리지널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리뷰하려고 다시 복싱을 하다가 실수로 이 나사를 풀어버렸어요. 그래서 나사가 빠져. 자, 그리고 바로 이 빅토리안 고스 버전입니다. 이것은 오리지널 버전이고 500채 한정으로 제작이 됐는데 아직도 네이버에서 팔고 있어요. 이거는 액자부터가 이렇게 살짝 다크한 버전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실제 유리예요. 특별하게도 오염된 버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징그러운 거를 싫어하시거나 피 같은 거 이런 걸 혐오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선택해서 전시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디테일이 보이시려나요? 갈비뼈들을 다 잘라놓은 흔적까지 있어요. 이 원래 배를 열고 그러면 이제 원래 갈비뼈가 먼저 나오죠. 그 갈비뼈들을 다 잘라내고 안에 장기들이 보일 수 있게끔 해놓은 이런 표본 해부도고요. 실제 생물 모형처럼 리얼한 게 쥬라기공원에 나와있던 공식 피규어랑 비교를 해봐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싼 몸이 나와주셨는데 이거는 성체고요. 이거는 아성체라 사이즈가 좀 더 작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 당시에 이것들이 하나당 79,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79,000원에 파는 곳도 있고 99,000원에 파는 곳도 있더라고요. 가격 비교 잘 하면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고, 여담으로 이 크로니클 콜렉티블에서 나온 1:1 사이즈 성체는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제가 작년에 한국에서 50만원 돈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이베이에서는 2,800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 놈만 걸려라처럼 이제 살놈 사가라 해서 높은 가격에 띄워놔서 구매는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어쨌든 50만원 주고 산 게 인터넷에 300만원 넘는 가격에 띄워져 있다니 좀 기분은 좋더라고요. 이거는 자랑이었고, 자, 그리고 이렇게 해부된 디테일들을 보자면은 1번이 전방 공기주머니래요. 2번이 기관이고 3번이 폐, 4번이 심장, 5번이 간의 왼쪽, 6번이 간의 오른쪽, 7번이 샘위라는 곳이고 8번이 십이지장이래요. 9번이 모래주머니. 수각류다 보니까 이제 조류와 흡사한 이런 유사한 구조가 있는 모래주머니가 있고요. 10번이 비장, 11번이 담낭, 12번이 췌장, 13번이 치골, 14번이 후방 공기주머니, 15번이 소장, 16번이 대장, 17번이 좌골, 8번이 총배설강. 자, 이것도 파충류와 조류의 특성을 갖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리보에서 출시한 콤프소그나투스 아성체 해부 표본 피규어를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크로니클 콜렉티블 콤프소그나투스도 한번 자랑을 해봤습니다. 혹시 이 제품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다른 공룡 피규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상 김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